여러분, 지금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생소하지만 어릴 때 놀았던 추억의 놀이들이 있죠. 요즘에는 아이들이 위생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기 때문에 부모들이 흙에서 못 놀게 만들죠. 모래 갖고 놀지 못하게 하고 흙에서 노는 것 막습니다. 그리고 놀이 시설에 가서 놀게 만들어요. 깨끗하게 정리가 되고 위생적으로 안정된 그런 데 가서 여러분들의 손자, 손녀, 아들과 어린 아들과 딸들을 챙기고 돌보게 됩니다. 예전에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냥 마당이 놀이터가 되죠. 그리고 요즘에는 다양한 놀이기구들이 많이 발전돼 있지만 예전에는 놀이기구가 없었잖아요. 그냥 손에 잡히는 게 놀이기구란 말이죠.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나무젓가락 쓰러뜨리기입니다. 모래 쌓아놓고 나무젓가락 거기다 꼽아놓고, 요즘에 나무젓가락 잘 만들었잖아요. 예전에 나무젓가락이 어디가 있어요? 그냥 나무까지 하나 꺾어가지고 꽂아놓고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돌아가면서 이제 그 모래를 빼내잖아요. 그 나무가지가 쓰러뜨리는 사람이 이제 지는 겁니다. 뭐 내기를 하면 내기, 맞기를 하면 맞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아이들이 용감하게 모래를 막 듬뿍듬뿍 막 빼내죠. 처음에 할 때는 얼마 남지 않게 되면은 꼽아놓은 나무 젓가락이 쓰러지지 않도록 숨을 죽이면서 그냥 막 살살살 긁어서 이제 흙을 돌아가면서 언제 쓰러질지 모르니까 살살 빼낸단 말이죠. 나무가 한 넘어가면 이제 그걸로 끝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많은 것을 끌어왔다 할지라도 나무가 넘어가는 순간에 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막 모래를 다 끌어왔어요. 그런데 넘어가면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끌어 모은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꾀를 내가지고 아이들이요, 어떻게 하느냐면 나무를 모래보다 깊이 파묻더라고요. 아주 파내도 쓰러지지 않도록 깊이 묻어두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모래를 끌어내도 그냥 그 자리를 지키고 있게 되는 거죠. 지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보세요. 많이 끌어가려고 애쓰잖아요. 돈도 그렇고 뭐 지위도 그렇고 뭐 가진 것도 그렇고 하여튼 많이 끌어다 내 것으로 만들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목격을 하게 되는데, 신앙은 그런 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 것은 많이 끌려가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잘 지키는 거예요. 내가 믿는 믿음의 자리를 잘 지켜내는 것입니다. 신앙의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오직 예수라는 바로 이 믿음의 자리를 굳게 지키는 게 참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직 예수라는 믿음의 자리를 지키게 되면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게 되죠. 근데 굳게 서지 못하게 되니까 자꾸 흔들려요. 근데 한번 흔들리게 되면 그 다음에 계속 또 흔들게 해서 이런저런 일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흔들리게 되면 다음번엔 두 가지, 세 가지 흔들어요. 두 가지, 세 가지 흔들리게 더 많이 막 흔드는 것들이 막 꼬여와가지고 우리를 결국 뽑아내게 만드는 거죠. 그 가까운 지인 목사님은 그 고향이 산촌입니다. 산에서 성장하셨는데 어릴 때에 뭐 대부분 다 그렇겠지만 이제 그 학교에 갔다 오게 되면 부모님들 심부름을 해야 되는 거죠. 부모님이 시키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릴 때는 소 먹이는 이제 그런 심부름을 했어요. 학교에 갔다 오게 되면 소를 끌고 나가서 그 산에다가 그 풀 먹이도록 내버려 두고 그리고 이제 그걸 지키고 이제 망보는 이제 그런 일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꾀가 생기니까 말뚝을 박아놓고 소를 묶어 놓습니다. 자기 그동안 쉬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쉬는데 이놈의 소가 어느 날은 자꾸만 그 자기를 묶어놓은 그 말뚝을 자꾸 머리로 들이받더래요. 자꾸 들이받아요. 처음에는 괜찮아요. 자꾸 들이받으니까 이게 흔들흔들합니다. 나중에 점점 들이받으니까 이게 많이 흔들리게 되니까 나중에는 쑥 뽑으니까 뽑혀지더라는 거죠. 그러더니 이 순식간에 뛰어나가가지고 동네에는 그냥 밭들을 죄 헤쳐놓고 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날은 아버지에게 굉장히 혼냈다는 것이죠. 소를 잘못 지켜가지고 이놈의 소가 동네방네 돌아다니면서 그냥 온갖 밭들을 다 망쳐놓고 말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모님이 사과하고 변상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목사님이 어릴 때에 소를 잘못 지켜 혼난 이후로 이 소를 묶어놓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말뚝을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했냐? 그 마을에 대장간이 있어요. 대장간이 있는데 이 대장간에서 쇠말뚝을 주문한 거예요. 그 말뚝을 주문해가지고 그거 갖다가 그 자기가 소를 데리고 가는 곳에 묶어놨어요. 묻어놨어요. 그리고 소를 거기다 묶었더니 이 소가 지난번처럼 머리를 들이박아요. 근데 들이박아도 아무런 움직이지 않아요. 또 들이박아요. 그래도 안 움직입니다. 지 머리가 아픈 거죠. 그러니까 몇 번을 들이박다가 안 움직여지고 지 머리가 아프게 되니까 그냥 소가 포기해버리고 말더라는 거죠. 그래서 묶여있게 되면 당연히 그 주변만, 묶여있는 그 주변만 맴돌고, 그래서 목사님이 소를 묶어놓고 쉼을 늘었다, 이제 그런 얘기를 듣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그 여러 가지 문제들, 유혹들, 시험들이 많이 있거든요. 평탄한 것이 아니고 자꾸 우리를 흔드는 일들이 많아요. 흔들어서 우리를 쓰러뜨리고 무너뜨리는 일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죠. 흔들리게 되면 결국 나중에는 믿음의 자리에서 뽑혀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에게 굳건히 서지 못하게 되면 흔들리다가 뽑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속적으로 살아게 되는데, 여기 8절에 보니까 주 안에 굳게 선즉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게 그 군대적인 용어예요. 군인 그 용어인데, 그러니까 초병, 그 보초를 보는 경계병들에게 거기 굳게 서서 그 자리를 지키라, 그런 의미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너의 자리를 사수하라, 도망가지 말고 죽을 때까지 그 자리를 지키라, 이제 그런 명령어가 바로 군대 용어가 굳게 서라, 이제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 맥아더 장군을 감동시켰던 일화들이 있어요. 직접 뭐 이런 그 비슷한 사건들, 그리고 실제로 여기 경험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는데, 6.25 전쟁이 터집니다. 준비가 안 됐으니까 국군이 계속 밀리게 되죠. 근데 맥아더가 한강 그 방어선을 시찰하기 위해 가지고 수원 비행장에 내린 날이 이제 6월 29일이라 그래요. 수영은 대동하고 고지에 올라가서 이제 한강 너머로 서울 남산과 주변 일대를 살피게 되는데, 가까운 근처 참호로 가보게 되니까 개인 참호 안에서 병사 한 명이 꼿꼿하게 선 자세로 경계하는 것을 목격을 했어요. 물어봤답니다. 자네는 언제까지 그 호수에 있을 건가? 그랬더니 이 병사 대답할 때에 철수하라는 명령이 있을 때까지 있을 겁니다. 만일 명령이 없으면 어떻게 할 건가? 그 죽는 순간까지 여기를 지킬 겁니다. 자네 말고 다른 병사도 같은 생각인가? 그렇습니다, 각하.
이 맥아더가 하는 말이 훌륭하다. 귀관의 소원이 어떤 건가? 지금 우리는 맨주먹으로 싸우고 있습니다. 놈들의 전차 대포를 부술 수 있는 무기와 탄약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요청을 했대요. 또 없는가? 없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이 통역을 통해서 김종갑 대령이라는 사람이 통역을 맡고 있는데 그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이 씩씩한 병사에게 전하시오. 내가 도쿄로 돌아가는 즉시 미군 지원군을 보낼 것이요. 그때까지 용기 잃지 말고 늠름하게 훌륭하게 싸우라고 하시오. 이 굳게 서라는 말이 이런 거거든요. 그 자리를 지킨다. 언제까지 지키는가? 목숨이 위험한 죽음에 이르기까지도 그 자리를 지킨다. 내게 부여받은 사명을 감당하는 것, 이게 그 자리를 지키는 거란 말이죠. 근데 이런 지키겠다는 의지가 없고 흔들리게 되면 돈에 흔들리게 되고 환경에 흔들리게 되고 좋은 조건에 흔들리게 되고 또 사람에 흔들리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믿음의 자리를 이탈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자기는 예수를 잘 믿고 천국 갈 것처럼 생각이 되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나 너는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나는 주님을 안다고 하는데 그 주님이 나를 모른다고 합니다. 굳게 서지 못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엄청난 공포스러운 주님의 말씀이란 말이죠. 여러분 스스로 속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 네 믿음을 확인해 봐라. 이것이 이제 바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진짜 믿는가 안 믿는가 한번 확인해 봐라. 이거를 우리들에게 메시지로 전달해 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디모데 교회 성도들에게 이 굳게 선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떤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이 굳게 서 있기 때문에 너도 살고 나도 살고 우리 모두가 산다라는 이제 그런 격려의 메시지를 선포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먼저 과연 이 바울이 디모데 데살로니가 교회 형편을 알아보기 위해서 디모데를 파송을 하게 됐는데 왜 보내는가? 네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교회를 이 바울이 디모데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한번 가서 그 형편과 사정 알아보라고 보낸 이유가 첫째로는 믿음을 굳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환경이 좋을 때는 괜찮은데 어려우니까 자꾸만 이제 믿음이 흔들리게 되니까 흔들리지 않도록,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극단적이 되지 않도록 예수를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굳게 설 수 있도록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 디모데를 보낸 것이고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전할 줄 아는, 전하게 되는 이 디모데를 파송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말씀으로 위로해 주기 위해서 보낸 거예요. 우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를 악물고 버티는 것은 오래 못 가는데 하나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오게 되면 그 말씀이 나를 지켜주게 되고 나를 붙잡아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들은 자, 말씀을 받은 자는 고난을 견뎌내고 굳건히 지켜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또 한 가지는 환난 중에 요동하지 않게 하려고 이 디모데를 보내봅니다. 요동한다는 그 말의 의미는요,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뭐 개가 꼬리를 흔든다 이제 그런 말에서 나왔다 이제 그렇게 그 원어를 설명하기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개가 꼬리 흔드는 것은 그 뭔가 반갑다고 하는 것인데 이게 우리가 환난 당할 때에 사탄이 꼬리를 흔들면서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이 유혹은 적당하게 타협하게 만드는 것이고요. 또 고난이 없는 쉬운 길을 가게 만드는 것이죠. 유혹이라는 게 대단한 게 아닙니다. 우리를 편하게 하고 쉽게 하고 재밌게 하고 이것들이 유혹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유혹에 빠지게 되냐면 좋으니까 빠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죄를 짓습니까? 죄가 무섭고 두렵고 그러면 죄 안 지을 텐데 죄를 짓는 게 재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를 짓죠. 좋으니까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미혹에 빠지는 것은 왜 미혹에 빠지니까? 재밌으니까요. 해보고 가보고 누려보게 된 그게 정말 재밌으니까. 그래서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은 고난의 길이고 좁은 길인 거예요. 그런데 이 유혹의 길을 가는 건 넓은 길입니다. 편한 길이고 쉬운 길이고 재밌는 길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유혹하는 거죠. 야, 조금만 더 수고하면, 조금만 더 편하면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눈 질끈 감으면, 한 번만 눈 감으면 너 돈도 생기잖아. 그리고 집도 생기잖아. 너 몸도 편하잖아. 이 적당하게 우리를 타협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살면서 우리가 이런 유혹 많이 받거든요. 눈 한 번 질끈 감으면 편하게 될 수가 있고, 눈 한 번 질끈 감으면 좋아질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 그런 유혹을 받게 될 때 우리 마음이 요동하게 되는 겁니다. 믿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자꾸 마음 흔들리게 돼. 이까짓 거 하면 남들 다 하는데, 이런 마음이 남들 다 하는데 뭐, 이런 생각 때문에 우리가 흔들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지 말라고 디모데를 파송한 거예요. 신앙을 단속하고 영적으로 무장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디모데를 파송한 것도 한 가지는 성도들이 믿음이 얼마인가를 확인해 보고 싶은 것이죠. 믿는다 그러고 소문이 좋게 났거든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의 역사가 있는 그런 교회야. 대단한 교회야. 소문이 많이 났는데 진짜 이 사람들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인가? 믿는다면 그들은 어느 정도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이걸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 것이란 말이죠. 일을 잘한다고 예수를 잘 믿는 것도 아니고, 돈을 잘 쓴다고 예수를 잘 믿는 것도 아니고, 정말 예수를 잘 믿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자기 양심이 알고 있단 말이에요. 자기가 자기를 진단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믿음은 삶을 통해서 보여집니다. 믿음은 말을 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믿음은 인격에 배어 있어요. 척 보면 압니다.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살아온 삶이 그 믿음을 증명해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그분의 대화를 보게 되면 노년에 계신 분들 가운데 어떤 분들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벌벌벌 떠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나 죽으면 어떡하지? 이것 때문에 막 왠지 모르는 불안, 두려움 속에서 막 벌벌 떨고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되게 대담하더라고요. 믿음이 증명되는 것은 벌벌 떠는 사람들은 믿음이 없는 거죠. 근데 대담한 분들은 죽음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다는 자신이 있으니까 죽음이 별로 안 두렵죠. 근데 하나님 앞에 선다는 자신이 없으니까 죽음이라는 것이 굉장히 두렵단 말이죠. 그러니까 뭔가 믿음이 증명돼야 되는데 증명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살아온 삶이 그 믿음을 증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갖고 있던 관심이 어떤 거냐? 정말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마음속에 진정한 믿음이 있는가? 이걸 한번 확인해 보고 싶었던 거죠. 그런 의미에서 바울이 확인해 보고 싶었던 그 믿음이 우리 속에 있는가를 우리도 점검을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내 말 속에, 내 행동 속에, 내 생각 속에, 내 계획 속에 과연 믿음이 있는가? 이거 우리가 점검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를 믿는 이 믿음이 환난을 견딜 수 있게 만들어요. 이걸 극복해, 어려워도 이걸 이겨내게 견디게 돼 있고 감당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유혹도 이길 수 있게 돼 있단 말이죠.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로 파송이 됐잖아요. 보고 듣고 경험한 것을 그대로 보고를 했더니 이 디모데의 보고가 바울을 감동시켜요. 주변에 여러 교회가 많이 있는데 특별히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평판이 좋은 거예요. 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이다. 전 진짜다. 진국이다. 이제 그런 소리를 듣게 되는 것이고, 든든히 서가고 있다. 유혹도 많고 핍박도 많고 어렵지만 그러나 그걸 감당해내고 있다. 이런 것들 때문에 바울의 마음에 감동이 되니까 축복하며 기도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8절에 보니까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믿음으로 바로 살아가는 것을 볼 때에 바울의 마음속에 아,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 감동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바울이 속에서 우러나온 축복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축복 기도를 막 억지로 막 그냥 없는 축복 기도를 짜내드리는 것이 아니라 생각해 볼수록 축복해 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볼 때에 아, 내 저 교회 성도들은 축복해 줘야 돼. 내가 저 사람들은 복을 빌어줘야 돼. 이런 마음이 들기 때문에 바울이 지금 속에서 넘쳐나오는 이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축복을 해주고 있는 것이란 말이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굳게 서는 방법 두 가지를 얘기를 합니다. 먼저는 믿음이 온전하게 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 굳게 서려면 믿음이 반쪽 믿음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 100% 믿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자기가 이제 바울이 기도하는 것이 이런 내용이거든요. 심히 간구한다. 특별히 얼굴을 보고 싶은 그런 그 교제를 하고 싶어 굉장히 간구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믿음의 역사가 만들어지는 귀한 교회인데 이 믿음이 더 온전한 믿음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이 간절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완전하지 못한 그 믿음을 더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간절히 기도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설명이 이렇습니다. 요즘에 과일 음료들 많이 나오죠. 이제 시원해지게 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과일 주스 음료를 많이 마시게 되는데 전부 다 100%라고 써 있어요. 과즙 100%라고 돼 있단 말이죠. 근데 과즙 100% 맞기는 해요. 100% 다 과즙 쓰긴 썼어요. 그런데 과즙만 들어간 게 아니에요. 여러분 거기 잘 읽어보게 되면 뭐 구연산, 비타민C, 정제수 다 섞여 있는 거지 과즙만 100%는 아니란 말이죠. 물론 과일도 100% 들어가긴 했습니다. 그런데 다 이걸 합쳤기 때문에 실제로 보면 혼합 음료란 말이죠. 과즙 100%인데 그런데 실제로 100%는 다 100%, 100%, 100%를 합쳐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혼합 음료가 돼버리고 만 거죠. 그래서 온전한 과즙으로 만든 100%는 아닌 겁니다. 이걸 우리 신앙에 대입해 보게 되면 나는 예수 믿습니다라는 고백을 해요. 분명히 하나님 계신 거 믿어요. 예수를 믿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도 믿어요. 성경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받아들여요. 아니라고 하진 않아요. 그런데 또 다른 것도 믿어요.
하나님만큼 믿어요. 또 다른 것도 마음속에 인정을 해요. 하나님만 좋은 것이 아니라 사람도 좋고요. 하나님만 확실하게 믿는 게 아니라 돈도 그만큼 믿어요. 그러니까 이게 믿기는 믿는데 하나님 안 믿는 게 아니라 믿기는 믿는데 다른 것도 그만큼 믿게 되니까 혼합이 된 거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성경은 우상숭배라고 하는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오직, 오직, 오직이 아니면, 하나님만이 아니면 그건 이제 혼합이 되는 것이고, 이 혼합에 대해서 성경은 우상숭배라고 정죄를 하고 있는 것이란 말이죠. 예수 믿습니다라는 고백이 분명하긴 한데 근데 다른 것도 다 믿으니까 이게 진짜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이게 분별이 안 되는 것이란 말이죠. 안 믿는 것은 아닌데 온전히 믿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신앙에 대해서 계속해서 징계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에 구약에 보게 되니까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말이 얼마나 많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뭐 전체가 다 그렇잖아요. 열왕기상, 열왕기하 다 읽어보게, 역대기 읽어보게 되면 우상숭배에 대한 교훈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들이 하나님 백성이거든요. 이방인들에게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계속해서 경고를 하는 거란 말이죠. 그들이 하나님 믿어요. 예배도 드려요. 절기도 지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우상숭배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죠. 하나님 믿는다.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다. 그런데 이 지역의 신들도 믿는다. 농사를 잘 짓게 만들어준 신도 믿고, 그 다음에 또 자식을 많이 낳게 해주는 신도 믿고, 우리는 여러 신도 있는데 그것도 믿는다. 그러니까 100% 하나님 믿는다고 말하지만 다른 것도 100% 믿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혼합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것은 온전한 것이 아니다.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다. 이건 우상 숭배다. 그래서 이것을 정죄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께서는 화를 선포하십니다. 온전히 하나님만 믿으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이 온전한 믿음을 보여준 것이 이제 십자가의 사건인데요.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순종으로 증명을 했어요. 예수님께서도 복종을 배웠다 얘기를 한단 말이죠. 십자가에 달리셨지만 하나님이 침묵했습니다. 가장 절망스럽고 고통스러운 현실입니다. 이럴 때에 이걸 우리가 이때 이 순간 이 과정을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도 침묵하시고, 여러분 기도할 때, 또 여러분 환경이 어려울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소원 둘 때 아무런 변화가 없으면, 기도하는 것이 응답이 없으면 여러분들 굉장히 답답하고 속상하잖아요. 하나님이 침묵할 때 여러분 답답하잖아요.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고요. 또 답답한 게 뭐냐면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 왜 날 안 도와주십니까? 라는 그런 원망 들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인생이 힘들고 살기 곤고할 때에, 앞길이 막혀있는 이때에, 이럴 때 하나님 날 안 도와주면 언제 날 도와주십니까? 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지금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가셨을 때에 그때 가장 절망적인 순간은 하나님의 침묵이에요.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시는 것, 눈을 감으시고 하나님께서 귀를 닫으시고 얼굴을 돌리신 거란 말이죠. 그럼 원망이나 불평이 있을 법한데 그것이 불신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묵묵하게 감당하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을 보인 거란 말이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믿음을 보인 것이고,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보인 겁니다. 이게 진짜거든요. 온전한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이 좋을 때 잘 될 때야 뭐 그 신앙 고백이 편한데 안 될 때 이게 어떻게 고백이 되는가 원망이 생기고 하나님이 계신가라는 의심이 들기도 하고, 왜 하필은 나는 안 도와주시는가, 왜 나는 차별하시는가라는 이제 그런 불평을 할 때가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확실한 믿음, 온전한 믿음은 결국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진 것이거든요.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보이신 그 신앙의 모습이 온전한 믿음의 모습인 것으로 이게 보여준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왜 인생 살면서 고난이 없겠어요? 왜 어려움이 왜 없겠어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기도하면 척척 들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어려움 속에 있을 때 간절히 기도하면 척 들어주셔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내가 아플 때 기도하면 확 치료해 주셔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여러분 그런 식이면 안 믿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 믿지. 교회 요만큼만 앉아있겠어요? 여기 이제 터집니다. 해주는 대로, 내가 말하고 기도하는 대로 다 해주는데 이 자리가 차고 넘치지 않겠어요? 진짜가 누구냐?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누구냐? 이걸 찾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 믿음을 가질 때에 주님께 굳게 서는 자가 되는 거예요. 환경이 변해도 고난이 있어도 그래도 나는 오직 예수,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만이 굳게 선 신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12절에 보니까 피차 사랑하라 이제 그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12절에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그랬어요. 피차, 왜 나를 사랑해 주지 않습니까? 이런 게 아니라 피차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왜 나를 챙기지 않고, 왜 나를 돌보지 않고, 왜 나를 왕따시키고, 왜 나에게 어떤 그 은혜를 베풀지 않고, 왜 나를 배려하지 않고, 왜 나를 챙겨주지 않고. 여러분 피차입니다. 내가 그런 대우를 못 받는 것은 자기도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그런 대우를 못 받는 것을 왜 모르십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피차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돼요. 그리고 피차 간의 사이가 좋지 않을 때 갈등 관계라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데요. 사람과 사람 사이 대립과 반목을 얘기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 내용을 관찰해 보게 되면 갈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칡을 갈이라 그래요. 칡을 갈이라 그래요. 등은 등나무를 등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전부 다 넝쿨 식물 아니겠어요? 뒤엉켜가지고 이제 그 나무를 감아서 이제 올라가게 돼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둘 다 덩굴 식물인데 나무를 감아서 오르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그런데 칡은 어떻게 감느냐? 왼쪽으로 감아 올라갑니다. 칡은 왼쪽으로 감게 돼 있어요. 그다음에 또 이 등은 어떻게 어느 쪽으로 감냐? 오른쪽으로 감아야 올라가요.
칡과 등이 서로 감는 방법이, 방향이 서로 다른 거예요. 다르게 감아 올라가게 된단 말이죠. 그런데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감아 올라가게 되면 뒤엉키게 되는 거죠. 엉키잖아요. 같이 방향으로 올라가는 게 뒤엉키게 되는 것이고, 오르가지도 못하고 서로 막 뒤엉켜가지고 막 뒤죽박죽 되다가 같이 말아 죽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칡끼리는 산단 말이에요. 왜 사느냐? 같은 방향으로 올라가니까. 엉킬 일이 없어요. 같은 방향으로 가잖아요. 왼쪽으로 같이 올라간단 말이죠. 등나무는 등나무끼리 자기들끼리 잘 살아요. 왜? 같이 오른쪽으로 감아 올라가게 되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고 서로 갈등이 어떤 그 엉킴이 없이 잘 올라가게 되는 것이란 말이죠. 근데 감사한 게 뭐냐면 이 등나무와 칡은요, 굉장히 지혜로운 것 같아요. 서로 자리가 달라요. 자라는 자리가, 삶의 터전이 서로 다르단 말이죠. 칡은 산에서 자리를 잡아가지고 산에서 막 그 왼쪽으로 감아 올라가고요. 등나무는 평지에서 자라게 되죠. 그래서 한 자리에서 뒤엉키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같은 방향으로 칡들이 서로 어울려서 올라가고요. 등은 등나무끼리 서로 서로 함께 어울려서 올라갑니다. 같은 방향으로 올라가게 되니까 서로 친한 거죠. 그래서 갈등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올라가는 방법을 같이 하면 되는 거예요. 삶의 방법과 방향을 같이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같은 믿음을 가지고 같은 자리에서 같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같은 마음을 품고 함께 일하면 이것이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이 서로 서로 사랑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란 말이에요. 엉켜서 불신앙이 들어오게 되면, 믿지 않은 이런 어떤 그 잘못된 세속의 방법이 들어오게 되면 이게 엉키는 거예요. 믿음의 방향으로 올라가지 않고 세상의 방향으로 올라가니까 이게 갈등이 만들어지게 되고 서로 이제 문제가 만들어지게 되고 서로 다투고 싸우게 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 가운데는 태어나서 자란 어떤 자기 조국을 위해 충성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자기 주군, 나를 인정해주고 그 다음에 나에게 은혜를, 혜택을 준 주군이라 그러죠. 주군. 내가 섬기는 사람, 그 사람에게 충성을 다한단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나를 구원하신, 죽음의 자리 저주에서 구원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예수님에게 충성을 우리는 굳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100년의 삶을 위해서도 국가에 충성하고 100년의 삶을 위해서도 자기 주군에게 충성하는데 영원한 삶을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에게 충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오직 예수 안에서 굳게 서는 예수 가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신앙의 터가 굳게 설 수 있도록, 그래서 오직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 온전한 예배자로 굳게 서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다양한 세속의 문제들이, 유혹들이, 그리고 다양한 일들이, 고난들이, 어려움들이 우리를 흔들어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해도, 우리를 뽑아내려고 해도 주님, 우리가 굳건히 서서 지키며 이 믿음을, 오직 예수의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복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보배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